료헤도 진짜 잘 됐어.
그쵸.
잘 됐지.
오랫동안 고생했다가 진짜로 명량 그 와 1700.
1700만.
60만.
어.
그러니까 형 어떤 역할인지 아세요?
솔직히 해서
아, 봤어?
너 봤어?
난 진짜 돈 내고 가서 봤어.
봤지, 봤지. 어, 봤지.
그게
근데 거기서 말하는 대사들 다 알아들었어? 알아들었어?
못 알아들었지. 하되 아니 그런데
나도 모르는 게 좀 있는데 알아 사실.
주한 외국인들. <laughs> 어.
그런데 그 대화를 다 못 알아들어도 느낌을 알아.
그치. 그 느낌으로 다 알지.
그 거북이 배 그게 진짜였었다며.
거북이 배. <laughs>
그쵸, 진짜죠.
어, 진짜지, 진짜지.
예.
얘 역할이 요헤한테 참 어려운 역할인 게 일본에서 자기 나라에서도 욕 먹을 수 있는 역할이었어.
그럼, 그럼, 그럼. 어, 앉아서, 앉았어.
지금 뭐
이거 준이 형 제일 넓은 거 여기.
아니야, 괜찮아. 나는 조그만 공댕이.
여기, 여기.
여기 들어갔는데 근데 형
이렇게 앉으면 되잖아, 이렇게. 어.
괜찮아.
이거 앉으세요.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여기 앉을게. 됐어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형 개그죠 지금.
아니야.
아이, 뭐 이런 걸로 또 틈새를 노려.
아니야!
형, 저 이게 훨씬 예,
아, 이거 다 방송에 안 써도 내가 넘어진 거야. 아.
예?
야, 결정적으로 뭐가 널 그거 네가 망설였을 거 아니야.
예.
솔직히.
그죠.
근데 뭐가 너를 what made you?
이끌었는지, 하게 만들었는지.
그러니까.
하나는 감독님의 말씀 되게 멋진 말인데 한일의 다리?
어.
다리 같은 역할이 언제 될 수 있지 않을까.
어. 어.
침략 전쟁이었잖아요. 그걸 빨리 끝내기 위해, 그러니까 서로를 위해 조선 수군 쪽으로 가서 같이 싸웠다는 그 의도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일본을 버린 것도 아니고 일본을 싫어서 떠난 것도 아니니까.
어. 어. 어.
지금 전달이 됐나?
전달됐어, 잘 됐어.
<clears throat> 그거 했다고 뭐 일본 사람이 뭐라 하지 않겠다는 일본에 대한 믿음이.
나는 못할 것 같아.
그러니까 나는 이래.
미국, 예.
이게 만약에 픽션, 거짓말 얘기면은 난 완전 100% 안 할 거야.
어. 그렇지. 거짓말이 못하지.
Because 그거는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그 나라를 나쁘게 보이게 할 수, 네가 진짜 배신자처럼 보이게끔 한 건데 실화고 네가 아까 얘기했던 이게 진짜 true story이기 때문에
응. 어.
할 수도 있을 것 같아, 나도. 왜냐면 진짜 작품 자체는 진짜 예술이었었어.
그럼.
와, 진짜 너 진짜 머리 대머리 그거 까진
어.
<laughs> 대머리 아니라 민 거죠.
거
네.
진짜 밀었어?
네.